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이 새벽 주님의 큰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저런 글을 보다가 상어가, 여러분 상어가 숨을 쉬는 방법에 대한 글이 있어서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상어가 항상 움직이는 생명체인 거 알고 계셨죠? 저만 <laughs> 신선했나 봐요. 대부분의 물고기들이 그렇겠지만 특히 상어는 헤엄쳐야지만 입으로 물이 들어오고 물을, 물을 통해 이 아가미를 지나면서 산소를 흡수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만약에 상어가 멈추면 물이 아가미를 통해 통과하지 못하고 결국 산소를 얻지 못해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어는 지속적으로 빠르게 물을 가르고 헤엄쳐야지만 숨을 쉴 수 있고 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움직여야 사는 거고 멈추면 죽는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모든 만물도 움직여야만 살 수 있어요. 지금도 지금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전을 하잖아요. 이걸 매일같이 멈추지 않고 돌아야 돼요. 우리의 몸도 계속해서 피가 돌고 심장이 계속 뛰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적인 것은 어떠합니까? 어떤 목사님이 사역자들이 빨간 날 쉬고 싶어서 목사님 쉬어도 돼요? 그랬더니 야, 사탄은 공휴일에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하필 또 공휴일이네요. <laughs> 우리 저희 담임 목사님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laughs> 어떤 목사님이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멈춰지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그런 겁니까? 우리의 신앙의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하는 이 발걸음이 멈춰서기 시작하면 우리의 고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것, 주변의 환경에 쏠리게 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죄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아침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매일같이 회개를 거듭하는 것이 어떤 이유입니까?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요, 가만히 놔두고 있으면 절대로 여기서 새롭고 신선하고 선한 것이 절대로 나오질 않아요.
성도님들이 가끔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지만 목회자들이 쉬는 날 뭐 할지 참 궁금하시죠? <laughs> 여러분, 목회자들은 주일 저녁부터 월요일이 쉬는 날이라서 굉장히 귀한 시간이에요. 여러분에게도 다 귀한 시간이겠지만, 그런데 그 귀한 시간을 정신 차리지 않고 그냥 놔버리면요, 정신 못 차리고 여러분 그 쉬는 날 하나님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루를 그냥 날려먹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화요일부터 이 영적인 패턴을 잡아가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쉬는 것이 중요하죠. 육신의 쉼도 참 중요하지만 이 마음을 확 놔버리면 저도 금방 이 안에 더러운 것이 많아서 자꾸만 올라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산기도도 월요일 밤에 꼭 올라가는 것이고, 많은 것을 하지는 못하지만 꼭 거룩한 시간을 가지려고 정말 애를 쓰면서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끈을 놔버리면 안 되니까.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매일같이 애를 쓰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 금방 사단의 밥이 될 수 있고, 이 마음 가운데 쓴물이 올라오는 것처럼 죄된 마음들이 계속 올라오는 것이 이 죄인의 습성이기 때문입니다. 어제 이제 월요일에도 밤에 가만히 산에서 기도하는데, 제가 원래는 산에 올라갈 때 일 인용 그 모기 텐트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올라가는데 이제 날씨가 좀 서늘해지고 추워지니까 이제는 이거 좀 <laughs> 여러분 이거 챙기는 것도 사실 귀찮잖아요. 그래서 터벅터벅 그냥 아무것도 들고, 들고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니까 가만히 앉아서 기도를 하려고 눈을 감았더니 모기가 윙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모기가 정말 교묘하고 집요한 것이 틈이 있으면 정확하게 거기를 찾아서 물어요. 제가 긴 바지를 입고 올라가서 이 양말을 신고 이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계속 서 있으면 힘드니까 가끔 바위, 바위에 덜컥하고 앉아요. 그러면 바위에 앉으면 그 아시죠? 바지가 살짝 올라가가지고 이 바지와 양말에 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틈에 모기가 참 집요하게 거기를 딱 무는데, 제가 그거를 이렇게 감, 이렇게 그냥 멍 때리고 가만히 기도만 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 주변으로 띠가 생겨요. 여기 <laughs> 발목에 뭔가 띠가 있는 것처럼. 뭐냐면 모기가 그 틈만 무는 거예요. 그래서 모기가 있는 걸 딱 느끼면 뭐 해요?
무는 것 같으면 가만히 있습니까? 저도 사람입니다. 움직여야죠. 발을 털면서 손을 <laughs> 휘청이면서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누가 물어요? 모기가 공격을 하니까. 제가 얼마 전에서 기다, 기사를 보다가 술 취한 한 남성이 아파트 인근 대로변에 이렇게 술에 취해서 누워있는데 크기가 이 미터가 되는 뱀이 그 남자를 둘둘 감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과 소방관들이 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고가 발생한 곳이 하천 옆이라 가지고 아마 이렇게 수로를 타고 이 구렁이가 올라와서 술에 취한 남성을 보고 먹잇감을 생각하고 덜덜덜덜 말랐, 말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사단은요, 이런 모기나 뱀과 같이 아주 교묘하고 간절하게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단은 매일같이 우리를 노리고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이 넘어, 어, 넘어질 수 있을지를 계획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 그 공격을 받는 우리는 뭐 해야겠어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발버둥 쳐야죠. 어떻게든 뱀과 같은 사단의 궤계가 우리를 물고 있으면 떨쳐내야죠. 모기가 우리를 노리고 있고 그 소리가 우리에게 들린다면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떻게든 발버둥 치면서 애를 쓰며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냐 이거예요. 그냥 움직이라는, 아무렇게나 움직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막 바쁘게 살고 정신없이 막 힘을 쓰라는 게 아니에요. 성도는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시다. 할렐루야. 그것을 믿는다면 끝까지 그곳만을 바라보며 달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주님 뒤를 따르다가 멈춰서서 뒤돌아서는 자가 아니라 한번 선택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내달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도 그 어려운 길을 따라 걸어가겠다고 고백한 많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실 때 어떤 한 사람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주님 끝까지 따라갈게요. 저는 예수님 따라 끝까지 이 길 걸어갈게요. 그런데 막 걸어가다가, 아 그런데 예수님, 제가 잠깐 아버지 장례 치르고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 제가 잠깐 가족들과 작별 인사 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의 육십이 절이잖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예수님을 따르려면 부모님 장례 드리지 말고 가족들이랑 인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장례도 다 치러드리고 <laughs> 인사할 수 있는 시간도 다 드릴게요.
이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꼭 뭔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에게 가장 약한 부분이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멈춰서게 하는 경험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안 그러세요? 제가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예전에 기도를 하려고 하면 딱 자리 잡고 눈을 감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왜 그렇게 집에 가스불을 켜둔 것 같은 마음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 저와 같은 이런 생각이 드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분 집중해서 성경 읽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꼭 아, 지난번에 읽었던 그 책 마저 읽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성경책을 펼치면 왜 그렇게 티비 프로그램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설교 준비를 할 때 왜 그렇게 다른 게 하고 싶은 마음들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시험 공부할 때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이 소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 책의 내용은 스크루테이프라는 선임 악마가 후배 악마에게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릴 수 있을지를 노하우를 적어서 편지 형식으로 쓴 글입니다. 거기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인간이 기도와 결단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일상 속에 있는 소소한 유혹과 산만함을 사용해야 된다. 영적인 성장을 방해할 때 뭘 사용해야 된다고요? 유혹과 산만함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 성도로서의 의지와 결단을 잃어버리게 만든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 분명 믿음으로 결단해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정말 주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결심하고 우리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지만 여러분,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그렇게 내 주변에 나를 흔드는 것들이 많은지, 시선과 생각이 분산되는 어떠한 것이 왜 그렇게 많은지 저도 그 결심과 마음을 지켜나가는 게 쉽지 않아요. 왜 그렇죠? 사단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산만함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쟁기를 잡고 있으면 뒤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자꾸만 이거 해야 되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우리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 그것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묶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결단했으면 결단한 대로 살고, 잘라버렸으면 잘라내 버린 대로 살고, 돌아섰으면 끝까지 돌아선 채로 걸어가며, 믿음의 쟁기를 손에 쥐었으면 주님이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것이 구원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세가 우리의 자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제가 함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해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 앞에 있는 화면을 통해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로마의 감옥에 처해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이 빌립보서의 내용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어떻게 하래요? 잊어버리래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고 학벌이고요, 부잣집 아들이었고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며 얼마나 많은 핍박을 당해요. 감옥에도 처해지고 죽을 위기에도 처하고 사람들에게 무시도 당하고 고난의 연속을 거쳐서 거쳐서 그걸 다 해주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있는 곳이 어디예요? 로마의 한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주님의 기적적인 그런 사건들도 경험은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 인생이 얼마나 힘든 인생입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것, 다시 말하면 지나간 것들은 다 잊어버리래요. 왜요? 성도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뒤에 지나간 것들, 후회하고 마음 아파하고 우울함에 잠기도록 만드는 그런 것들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앞으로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 비루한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대하며 그 부르심의 끝까지 달려간 자들의 상을, 주님이 주실 상을, 그걸 기대하며 달려가라는 거예요. 가끔 보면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목사님, 제가 매일 기도하는데 매일같이 그 똑같은 죄를 지어요. 그런 저, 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가식적이래요. 목사님, 제가 기도하러 나왔는데 이 기도하는 모습이 그것들 때문에 헛된 모습, 주님 보시기에 이중적인 모습으로 비춰질까 봐 그게 너무 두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뒤에를 바라보는, 뒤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죄 지을 수 있죠. 어쩌면 반복적으로 끊지 못하는 죄가 여러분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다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그것을 깨달았으면 뒤에 있는 것들, 그거는 지나갔으니까 그거는 잊어버리고, 그것이 자꾸 내 발목을 잡으려는 그거 잊어버리고 어떻게든 주님을 위해서 이 하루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상황 가운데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더 기도하고 더 예배 자리에 나오고 더 믿음의 자리에 나와 발버둥 치며 애를 쓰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애를 쓰는 모습 아닙니까? 왜 자꾸 뒤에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후회하고 절망하고 이 죄된 마음 거기에 자꾸 마음을 쓰면서 아유 나는 죽일 놈이야. 맞아요, 저희 죽일 놈이에요. 그러나 그 죽일 놈이라는 그 생각 때문에 기도를 못한다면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주님은 뒤로 오라고 하지 않으세요. 주님에겐 후진이 없어요. 주님에겐 전진밖에 없어요. 성도들은 그래서 앞을 보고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면서 아우 이거 내가 잘못했는데, 아우 내가 저 사람에게 이런 모지말 했는데, 그거 당연히 사과해야겠죠. 그런데 뒤를 보면서 아우 이러면 안 됐는데 안 됐는데 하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앞을 보는 성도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알고 용서를 구할 줄 알고 사과할 줄 알고 손 내밀 줄 아는 자 아닙니까? 왜 자꾸 시선을 우리는 뒤를 돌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쟁기를 쥐고 있어요. 주님이 우리의 손에 쟁기를 쥐어주셨어요. 그러면서 주님 오늘 하루 쟁기를 주님을 위해 밭을 갈라고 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그 뒤를 돌아보면서 후회하고 낙심하며 쟁기질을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어떻게든 이 하루 뒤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쟁기를 쥐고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 내가 이 하루, 그래요, 제가 걸어온 길은 참 더러워요. 죄돼요. 지저분해요. 그러나 주님 오늘도 이 하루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제가 이 쟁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 밭을 갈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곧 살아있는 성도의 온전한 자세일 줄 믿습니다. 만약에는 오늘 이 하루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이 허락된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